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노인 환자의 임플란트 주위염을 바라보는 시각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하게 된 서울리더스치과 박준석입니다. 대한노년치의학회 정보통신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구강건강 현황을 조사한 데이터인데요. 어, 육십오 세 이상인 분들은 이천십삼 년 현재 평균 약 열여섯 개 정도의 치아를 보유하고 있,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략 한 절반 정도의 노인들이 스무 개 이상의 치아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임플란트를 가지고 있는 육십오 세 이상의 노인들은 이천칠 년 일에서 이 퍼센트에서 이천십삼 년에는 남자는 십이 점 육 퍼센트, 여자는 구 점 구 퍼센트가 임플란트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 최근 조사, 최근 조사 결과는 없지만 진료실에서 느끼는 체감상 이제는 훨씬 많은, 많은 분들이 임플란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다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가, 어, 인구당 세계에서 압도적으로 가장 많은 임플란트 시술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이 위가 스페인인데 스페인과도 아주 큰 차이가 날 정도로 임플란트를 많이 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임플란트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치아에 치주염이 생기듯이 임플란트 주위 염증 반응이 생길 수 있는데요. 한 보고에 따르면 오 년이 넘었을 때 약 십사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임플란트에서 염증 반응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어, 이 논문은 일본에서 nursing care를 받는 노인들 입 안에 있는 임플란트에 대한 maintenance 이슈를 다룬 position paper인데요. 어, 어르신들의, 어르신들의 입안을 들여다보니까 거의 절반 정도가 클리닝에 좀 어려움이 있으셨던 것 같고요. 그리고 임플란트 주위 염증도 약 사십 퍼센트 정도에서 관찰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facing material의 파절, 상부 구조 탈락, 그리고 치조제나 점막의 상처, 그리고 hole 충전물의 탈락, 그리고 임플란트 픽스처의 파절, screw loosening, 그리고 파절, 그리고 bite wound 이런 순으로 문제가 관찰되었습니다. 어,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어, 주로 약 처방이나 염증 치료를 한 경우가 가장 많았고요. 이제 그 다음 순으로 상황이 여의치가 않아가지고 치료 없이 관찰만 한 케이스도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상부 구조를 없애거나 slipping 시켜 놓는다든지, 그다음에 상부 구조 수리, 임플란트 제거, screw tightening, 그리고 본인이 해결할 수 없으면 전문의에게 refer 하는 방법 등으로 해결을 시행하였습니다.
어, 이처럼 몸이 성치 않은 어르신분들의 임플란트 케어는 더욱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진료실에서 느끼고 있듯이 치주염을 앓고 있는 분들의 임플란트는 임플란트 주위염이 걸릴 확률이 훨씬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치주염의 히스토리는 peri-implantitis의 risk factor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노인 환자의 임플란트와 임플란트 주위염에 대하여 제가 느끼는 점을 간략히 정리하면 어, 많은 노인들이 임플란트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그 중에 많은 임플란트가 염증이 있고 특히나 치주염 환자들의 임플란트에는 염증이 더 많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노인들의 임플란트의 유지관리와 임플란트 주위염 치료는 우리 치과 의사들이 해결해야 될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임플란트 주위염 환자가 오셨을 때 제가 어떤 생각을 처음 하게 되냐면 어, 이게 내가 심은 임플란트인가? 아, 라는 걸 먼저 확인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그래서 아니길 바라면서 체크를 했는데 내가 심은 임플란트다. 이제 그러면 뭐, 예, 바로 치료를 시작해야 될 것 같고요. 혹시나 내가 심은 임플란트가 아니다 일 때는 보통 임플란트 심었던 기존 치과에 가실 수 있는지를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혹시 가실 수 있는 상황이면 먼저 기존 치과에 한번 다녀오셔서 체크 받기를 권유드리는 편이고요. 어, 기존 치과에 가실 수 없는 상황이면 제가 치료를 어, 해야 되는데 어, 보통 남이 한 임플란트 함부로 건들지 말라 뭐 그런 얘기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생각할 부위, 부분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어, 미리 발생할 수 있는 부, 문제들을 미리 체크하고 어, 시작하신다면 뭐 큰 문제 없이 또 좋은 결과를 나타낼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임플란트 현재 상태와 치료 방법 그리고 치료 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미리 환자분께 잘 설명드리고 동의를 받은 후에 치료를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보철물을 치료 중에 보철물을 제거하거나 재제작해야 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임플란트 종류를 미리 알고 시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어, 이런 분이 오셨습니다. 임플란트 한 곳이 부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리고는 타치과에서 수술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고름도 나옵니다. 라는 주소로 내원하신 분인데요. 어, 십일 번, 이십일 번 임플란트가 splinted crown으로 연결되어 있는 상태였고요. 어, 이십일 번 임플란트 어, 협측 점막 쪽이 약간 swelling된 느낌이 있는데요. 어, 이십일 번 부위가 십일 번 부위에 비하면 약간 더 뭔가 좀 볼록한 느낌이 있는 것 같고요.
어, 위에서 본 모습인데요. 어, 이십일 번 임플란트 협측 볼륨이 마치 십일 번 임플란트에 비해서 좀 잘 유지되고 있다라는 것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어, 사실은 그런 게 아니었고 swelling, swelling된 상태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제가 한 게 아니라서 예전 방사선 사진을 볼 수는 없지만 현재 어, bone loss가 진행된 느낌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peri-implant mucositis, 임플란트 주위 점막염으로 진단을 하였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 바로 알피를 시행했습니다. 알피를 시행했더니 이렇게 어, calculus가 찾아져서 제거를 해 주었고요. 그래서 다행히 염증은 잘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peri-implant mucositis는 이렇게 local factor만 잘 제거해도 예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케이스는 어떤가요? 삼십오 번, 삼십육 번, 삼십칠 번 임플란트 부위에 swelling이 관찰되고요. 어, 방사선 사진상으로는 삼십육 번 쪽에 bone loss가 관찰됩니다. 어, 이런 경우는 peri-implant mucositis보다 더 진행된 peri-implantitis, 임플란트 주위염이라고 진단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건 저의, 저만의 임플란트 주위염의 치료 전략인데요. 어떠한 케이스든 일단 non-surgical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철물을 제거할 수 있으면 제거하고 치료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보통 이 임플란트 보철물은 emer, emergent profile이 약간 확 퍼지면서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보철물을 제거하면 훨씬 더 접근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가능하면 보철물을 제거하고 치료하는 것을 좋아하고요. 그리고 보철물 하방이 생각보다 깨끗한 경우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도 보철물 한번 꺼내서 깨끗하게 해준, 해준다면 local factor를 제거한다는 의미에서도 아주 어, 치료 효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걸 좋아하고, 그리고 치주 치료와 다른 점은 임플란트의 경우에는 오염된 픽스처 표면에 decontamination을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surface decontamination은 대개 다음과 같은 방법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가장 왼쪽 에어, 어, 파우더를 분사하는 이런 air abrasive device를 사용한다던가, 아니면 tetracycline을 irrigation 한다든지, 아니면 나사선을 아예 제거해버리는 implantoplasty 같은 방법으로 주로 이제 decontamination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 이, 삼의 방법으로 염증이 컨트롤이 된다면 어, 유지관리 에스피티로 넘어가게 되고요. 어, 해결되지가 않으면 어쩔 수 없이 어, 수술적인 접근이나 그 수술적 접근도 큰 효과가 없다면 어쩔 수 없이, 어떻게 해도 안 되면 어쩔 수 없이 임플란트 제거를 고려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임플란트 주위염 프로토콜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scaling, 알피, curette, 에스알피를 시행하고 예, 일정 기간 후에 재평가를 하게 되죠. 그래서 염증 소견이 많이 줄어들어 있으면 유지치료, 치주치료, 에스피티로 넘어가게 되고요. 이제 염증이 해결이 안 되면 수술적 접근, 치주 판막술, flap operation이나 regenerative surgery, 이제 그것도 안 되면 임플란트 제거 쪽으로 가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염증이 많이 해소가 돼서 에스피티를 하다가도 주기적인, 주기적인 체크를 하고 다시 progressive한 bone loss가 발생되면 그 후에 다시 뭐 비외과적이라든지 수술적 접근을 다시 시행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 non-surgical therapy로 해결이 안 되면 flap operation을 시행합니다. 임플란트 보철물을 제거하고서 수술하면 훨씬 적성이 좋아지긴 하는데요. 이번 케이스에서는 보철물의 형태가 cemented 타입이었기 때문에 제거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보철물을 둔 상태에서 flap을 열고 granulation tissue를 제거하고 local factor 제거하고 surface decontamination을 하고 다시 flap을 닫아주는 그런 flap operation을 하게 되고요. 혹시나 defect의 형태가 contained defect인 경우에 regenerative surgery를 고려하기도 합니다. 네, flap을 똑같이 열고요. 그다음에 표면을 깨끗하게 해주고 granulation tissue 제거하고 local factor 제거한 다음에 어, 이, 이 케이스에서는 이디티에이를 사용했는데 이디티에이 같은 그런 용액을 사용해서 surface decontamination 해주었고, 그다음에 어, bone material 넣고 membrane cover해서 flap으로 clo, close 하게 되겠습니다. 어, 이 케이스 한번 보시죠. 사십육 번, 사십칠 번이 임플란트인데요. 임플란트 주위 점막이 뭔가 좀 기분이 안 좋은 느낌이 있습니다. 어, 잇몸이 좀 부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약간 거무스름한 그런 컬러를 갖고 있고, 그리고 크라운 표면이 상당히 좀 plaque이 많이 껴있고 지저분한 그런 느낌이 들게, 들, 드는 상태였습니다. 어, 방사선 사진을 보시면 bone loss가 좀 진행된 그런 느낌이 좀 있고요. 어, 보철물을 제거해 보았습니다. 보철물 하방 점막이 좀 건강한 느낌이 아니고 뭐, 엄청 뭔가에 좀 시달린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상태였고요. 붉게 부어 있고 좀 firm하지가 않고 약간 좀 약해진 그런 느낌의 어, 하방 점막이었습니다. 어, 보철물 하방은 이렇습니다. 생각보다 더 많이 지저분하죠? 어, 보철물을 깨끗하게 하는 것도 참 쉽지가 않습니다. 한참 걸리고요. 물로 씻어서 거즈도, 거즈로 좀 잘 닦아내고 치석 제거하고 어, 초음파도 한번 돌려주고요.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polishing까지 하면 이렇게 다시 깨끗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한참 깨끗하게 해줘야 이렇게 되는 거고, 보철물을 제거한 상태에서 이 점막 부위에서는 non-surgical therapy를 한번 시행해서 이렇게 한 모습에 피가 좀 났죠? 이렇게 한 모습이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당일에 다시 깨끗해진 보철물을 연결해 주기도 하고요. 힐링을 달아서 잇몸이 조금 치유된 다음에 다시 보철물을 연결해 주기도 합니다. 한 달 후 모습인데요. 염증이 어느 정도 많이 해소된 모습입니다. 네, 위에서 본 모습인데 네, 훨씬 좀 많이 깨끗해진 그런 느낌입니다. 어, 이 케이스 한번 보시죠. 어, 사십오 번 임플란트 잇몸이 붓고 뭔가, 뭔가 나오는 것 같은데요? 라는 주소로 내원한 분입니다. 어, 피에이를 보니까 어, 뭔가 좀 radiolucent한 그런 병소가 있는 것 같네, bone loss가 있네 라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어, 여기 사십오 번 부위인데 좀 swelling도 있고 약간 fistula 같은 느낌의 그런 볼록한 느낌의 그런 병소가 좀 있는 게 관찰됩니다. 그래서 에스아이피를 시행했었고요. 그리고, 그리고 나서도 염증 컨트롤이 잘 안 되어가지고 flap 수술까지, flap operation까지 한 다음에 재평가 시의 모습인데요. 어, 많이 좀 붓기가 가라앉은 그런 느낌의 건강해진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방사선 사진도 새로 한번 찍었습니다. 초진보다는 radiolucent한 그런 병소가 좀 줄어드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염증이 해소되어 가지고 에스피티를 시행하면서 follow-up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에스피티 하면서 방사선을 또 주기적으로 찍어보는데 그 후에는 bone crest 쪽이 좀 더 안정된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Buccal 쪽 잇몸이 좀 얇아가지고 상처가 좀 나긴 했는데 마진 쪽 잇몸은 상당히 좀 firm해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어, 왼쪽 치료 전, 오른쪽 치료 후 모습인데요. 어, 뭐 사실 re-osseointegration이 됐다의 여부는 알 수 없지만 bone fill이 어느 정도 생긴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유지 관리를 하면서 잘 쓰게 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케이스는 어, 사십 번대 임플란트 bridge가 좀 많이 불편하다라는 주소로 내원하였는데요. 어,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좀 많이 상태가 안 좋습니다. 어, 초진 때의 모습이고요. 어, 좀 염증이 많이 심한 상태입니다. 어, 사십오, 사십칠 임플란트 supported bridge인데 사십오 번이 특히나 bone loss가 심한 상태였고요. 어, 사실 이 정도 되면 초진 때부터 임플란트 제거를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환자분께서 이제 조금만 더 혹시 좀 이렇게 해가지고 더 쓰게 해주시면 안 되겠냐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일단은 저도 동의하고 치료를 해보기로 하였습니다. Non-surgical 후에 사 주 후의 모습인데요. 잇몸 색깔도 조금 돌아왔고 붓기도 좀 빠지긴 했지만 좀 아직 갈 길이 먼 그런 느낌입니다.
어, 염증이 완전히 컨트롤되지가 않아서 플랩을 열고 깨끗하게 청소도 하고 implantoplasty도 좀 해드렸는, 해드리고 그렇게 해서 다시 좀 닫았거든요. 어, 그래서 칠 개월 정도 후의 모습인데 어, 계속 좀 많이 잇몸이 건강해진 모습을 찾지 못하고 너무 많이 좋지가 않아서 환자분께 잘 말씀드리고 제거를 결정하기로 하였습니다. 네, 수술 칠 개월 후의 사진인데요. 사십오가 좀 더 bone loss가 진행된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결국에는 임플란트를 제거하였습니다. 일단 사십오만 먼저 제거하였고 사십칠도 결국 제거해야 될 것으로 이제 환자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임플란트 제거의 시기는 치주염에 이환된 치아의 발치를 결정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치과 의사마다 기준이 좀 다를 수 있는데요. 저희 경우에는 최대한 임플란트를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되 이미 골 소실이 너무 심한 경우, 그리고 도저히 염증이 컨트롤되지 않는 경우, 골 소실이 급격히 진행되는 경우, 그리고 통증이 없어지지 않아서 그쪽으로 씹을 수 없는 경우에는 제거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어, 노인 환자의 임플란트 주위염은 진료실에서 매우 흔하게 볼 수 있고 우리가 적극적으로 대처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강의를 주셔서 감사하고 오스템 수요 세미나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